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 오밤중에 제가 뭐하고 있는지, 네, 이걸 읽기 위해서, 일기를 마저 읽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뭐 한 거 없이 바빴어요. 청소, 설거지, 빨래, 화분에 물 주기, 그리고 이제 엄마와 함께 삼겹살 먹기까지 하니까 하루가 후딱 갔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하루라도 조금 더 읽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음, 업로드가 제멋대로니까 죄송해요. <laughs> 아, 그리고 저 얼굴 괜찮지 않습니까? 제가 난생 처음으로 어저께랑 오늘 이제 마사지라는 걸 말 그대로 거울 앞에서 삼십 분 동안 앉아가면서 막 마사지를 처음 해봤거든요. 얼굴이 메이크업 안 했는데 카메라에 들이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종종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효과가 있을지 몰랐거든요. 나이 들어 보이지 않죠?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이제 신경 써야 되는데 신경도 안 쓰고. 이 일기를 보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니까요, 제가 스케줄을 까먹을까봐 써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먼데이에는 whale watching을 했었었고, 그 다음에 Tuesday는 펭귄을 봤고, Wednesday가 이제 테이블 마운틴을 올라갔던 거고, Thursday는 Spice Route를 갔던 것 같아요. 그 얘기에 대한 거를 쭉 이어갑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그랬잖아요. 이 사람들 뭐 먹고 살지? <laughs> 그래서 많은 돈을 벌겠지? 어, 점점 선호도는 높아져서 수입은 많아질 것이고 돈은 더 필요하고 버스 없는 곳이 많아 큰 땅을 돌아다니려면 분명히 빈부격차가 점점 커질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대중교통이 제대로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뭐죠? 수입을 많이 해서 유통이 편한 데서는 잘 살 것이고 그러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제가 내 눈에 보였어요. 이틀 동안 슈퍼에서 산 식료품, 미트볼, 버섯, 야채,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저녁에 요리를 해 먹었다. 여기 고기는 싸고 맛있다. 미트볼 익힌 후 남은 기름에 버섯 넣어 볶고 야채를 접시에 놓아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다. 이게 외국 나가면 살이 쪄요. 그렇게 많이 걷는데도 살이 찌는데 여기는 걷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되도록이면 야채를 많이 먹고 그다음에 아, 탄수화물을 잘 안 먹으려고 그러고, 그리고 어, 끼니를 웬만하면 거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안 그러면 살이 막 복복복복 찌니까요. 제가 매번 한 열흘에서 이 주 동안 여행을 할 때마다 한 진짜 많이 걷거든요. 아침 여덟 시에 나가서 저녁 여덟 시에 들어오니까요. 어, 그렇게 걸으면 하루에 일 킬로그램씩 찌는 느낌? 어, 실제로도 많이 쪄갖고 한 삼 킬로그램 쪄갖고 오니까요. 근데 여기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아, 놓칠 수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사실 화요일에 가려고 했지만 수요일에 날씨가 더 좋다는 얘기에 수요일에 테이블 마운틴을 하이킹했다. 이건 클라이밍 수준이었다. 계단으로 만들어 놓은 돌들이 얼마나 크던지 내가 걸어 올라가야 하는지 기어 올라가야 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제가 작거든요. 어, 키가 한 백오십칠 정도 돼요. 네, 작습니다. 그래서 체구가 작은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이제 돌 계단이 있어도 좀 작잖아요. 제 이 짧은 스텝으로도 걸어갈 수 있거나 아니면 어떻게든 이렇게 흙과 나무 사이로 돼 있으니까 이게 스무스한데 여기는 진짜 무슨 피라미드에 있는 바위 있잖아요. 이렇게 엄청 큰 거. 그거 하나씩으로 총총총총 돌계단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심이 들었어요. 이거 만들어놨나? <laughs> 근데 원래 자연석으로 해서 그렇게 이 돌 계단식으로 만들어졌다더라고요. 근데 진짜 스텝 하나가 거의 제 키였어요. 이만큼씩. 그걸 제가 어떻게 올라가요? 그래서 네 발을 사용했답니다. 어, 다행히 그레엄이 서둘러 가-, 가자고 하지 않고 충분한 시간을 줘서 쉬엄쉬엄 산도 보고 풀 나무들도 보고 바람도 느끼게 해줘서 무사히 꼭대기까지 갈 수 있었다. 진짜 꼭대기가 플랫이었다. 우리나라 사진 이렇게 산이 이렇잖아요. 그러면은 꼭대기에 올라가면 그 인증샷 찍기 위해서 사람들 한 명 찍고 내려오고 한 명 찍고 내려오고 이러는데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진짜 평평해가지고 산 꼭대기에 서서 사진 찍고 있는데 벤이 전화 왔다. 저의 이제 예전 친구예요. 한 십이 년 전 처음 친구인데, 어, 이때 당시엔 칠 년 전 친구다 그랬죠. 주말에 스위스로 떠나는데 못 만날 줄 알았던 친구가 흔쾌히 만나겠다고 해서 저녁에 맥주 한 잔을 했다. 이 친구는 한국에서 삼 년 정도 있었던 친구고요. 어, 그다음에 자기가 남아공을 간 다음에 와이프가 스위스 그 아이디를 갖고 있어요. 어, 남아공은 이중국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 둘 중에 한 분이 스위스 분이었어요. 그리고 남아공 분하고 결혼하셔서 이중국적을 갖고 있었는데 스위스로 간 거죠. 얘가 남편이니까 결혼해서 같이 간 거죠. 근데 우연히 제가 이제 남아공을 가게 되니까 페이스북을 제가 제일 체크를 잘 안 합니다.
그런데 페이스북을 우연히 봤는데 어, 얘가 남아공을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이게 날짜가 맞을지, 왜냐면 저희가 이 케이프타운에 사 일인가 오 일밖에 안 있었거든요. 그 짧은 시간에 만날 확률이 정말 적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왔어요. 산꼭대기에서. <laughs> 그래서, 어, 만났답니다. 나는 그 친구와 사진도 찍고 저스틴 만난 사진도 보여주고 싶어서 이제 저희들의 첫 친구였는데 제가, 어, 이 친구 만나기 전에 말레이시아 가서 저스틴, 아니구나. 이 저스틴이 저희 집에 왔었거든요. 어, 그런 사진들을 보여주고 싶었었어요. 그런데, 어, 폰을 갖고 있었는데 떨어뜨렸다. <laughs> 잃어버렸다. 오랫동안 갖고 있던 폰이라 긴 세월 동안 찍은 사진들이 많은데 다 잃어버렸다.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정말 한 사 년, 오 년 동안 갖고 있던 폰이었거든요. 에스 투. 근데 진짜 떨어뜨리고 얼마 안 있어서 정말 순식간에 없어졌어요. 이 동네는 그냥 눈에 안 보이잖아요. 순식간에 없어져요. 정말로 우리나라 같지 않습니다. 음, 제발 내 통장만 안 그려, 안 건드렸으면 하고 바란다. 벤하고 대화하는 내내 그가, 어, 내내 그가 힘들어하는 게 들렸다. 어, 요 얘기 하기 전에 그레엄이 얘기해 주더라고요. 저는 그 안에 있는 폰에 접근을 해서 통장에 있는 돈을 인출할까봐 걱정했거든요. 근데 그레엄이 <laughs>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 어, 폰만 싹 팔아버릴 거야. 그랬는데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이 여행 초기에 잃어버린 거여가지고 이게 구 일째인가? 에 잃어버린 거니까 저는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이게 그 사이에 폰이 없으니까 폰으로 전화할 수가 없잖아요. 카드에, 어, 카드사나 은행에 전화해서 이거 정지 좀 시켜주세요. 이거 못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조마조마한 거예요. 돈 이제 인출할까 봐서. 근데, 어, 그래엄 말대로 그냥 폰만 사라진 거더라고요. 음. 아버지가 이 친구 얘기를 들으니까 아버지가 구 개월 전에 돌아가시고 부인은 스위스에서 살고 싶어 하고 대학원은 마치지 못한 것 같고 저널리스트로 돈을 번다는 건 쉽지 않고 스위스에서 식당을 열고 싶어 하고 오래된 친구를 만나 좋아하는 것 같지만 삶이 무거운 느낌이 들었다. 어, 그쵸. 오랜만에 만난 친구여서 이 친구도 굉장히 반가워했었습니다. 고맙죠. 맞-, 일부러 만나러 나와줬으니까. 이 스위스에서 와가지고 부모님 만나고 친척 만나고 스케줄이 이 친구도 열흘 밖, 열흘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하루를 내줬으니까요. 근데 음, 힘들어 했었어요. 그 이게 팬데믹 전이니까요. 그 당시부터 앱 개발이 너무 많이 되어가지고 아시다시피 모든 그 뉴스 저널들이 다 누가 종이를 봐요, 요즘에는. 안 보잖아요. 다 앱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시작할 때쯤 스포츠 저널리스트였거든요. 박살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월급쟁이로 어, 이런 매거진이나 아니면 newspaper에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아, 박살이 나는 바람에 굉장히 힘들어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지금은 잘 삽니다. 아기도 낳았고 그 다음에 스위스에서 아시잖아요. 스위스 물가가 얼마나 센지. 우리에 비하면 몇 배인데 남아공에서 갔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지금은 괜찮답니다. 다행히 제육볶음 양념 하나를 줄 수 있어 기뻤다. 어, 이 친구가 이제 제육볶음 양념을 제가 한 세 개 정도 가져갔거든요. 근데 <laughs> 여기 이 동네에는 돼지고기를 많이 안 먹더라고요. 그 우리 제육볶음 할 때 얇게 써는 돼지고기 있잖아요. 그게 없습니다. <laughs> 다 통째로만 팔아요. 그래서 제가 얇게 썰어서 하나 해먹고 하나는 이 친구 주고, 왜냐면 잘 흔하게 팔질 않으니까요. 지금은 케이팝이니 K 뭐 culture가 유명해서 여기저기서 많이 파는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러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그 주고, 무엇보다도 너무 반가워했던 건 제가 소주를 몇 개, 이제 플라스틱 소주를 몇 개 사가왔는데 그걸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이 친구들이 나가서 가장 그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치맥. 그 중에서도 소주. 어, 소주하고 이 매콤한 그 뭐죠? 제육볶음 같은 김치. 의외로 굉장히 먹고 싶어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 동네에서 먹는 거는 현지의 맛이 그렇게 안 난대요. 너무 안 난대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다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 반가워해줘서 저도 기분이 좋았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업로드가 들쑥날쑥한 거 죄송합니다. 하지만 생생함을 위해서, 이거 나름 제 스타일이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우와, 끝까지 보신 건가요? 훌륭하십니다. 좋아요 꾹과 함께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